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뀨입니다. 네, 오늘은 다른 게임으로 찾아와 봤는데 광고 아니고요. 일단 오늘 아침 9시에 방금 직전에 나왔거든요. 제로나인이란 게임이 나왔는데 제가 좋아하는 이찬혁님이 이제 광고를 하시고 게임 스타일도 약간 던파 스타일인데 좀 괜찮아 보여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캐릭터 생성하는 창인데 남캐보단 그 여캐가 권술사, 마법폭은 기계보다 신체 잠재력, 그리고 마법사, 헌터, 캐논 슈터? 원소술사. 간지나는 건 좀 캐논인데 전쟁 미리 보기 한번 볼까? 데미지가 높아. 일단 캐논 슈터. 약간 확실히 좀 던파 느낌이죠? 그리고 법사, 원소술사. 이거는 이펙트를 보고 결정하자. 원소술사가 좀 오지긴 한다. 일단 원소술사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와, 이거다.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스토리는 그냥 바로 스킵. 그리고 조이스틱과 터치에서 그냥 기본적인 그냥 조작 방식입니다. 일단은 저는 컴퓨터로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조작이 쉽진 않은데, 일반 공격.
일반 공격으로 하세요.
근데 하필이면 이제 게임사가 제가 안 좋은 기억이 있던 좀 게임사란 말이에요. 근데 하필 또 게임 퀄리티는 나쁘지 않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스킬. 오!
연속으로 스킬을 사용하여
그렇죠. 이런 콤보형. 자, 일단은 좀 빠르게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 좀 하면서 느끼는 게 일단은 <laughs> 어디서 많이 해본 것 같은, 네, 약간 던파 느낌 약간 납니다.
치기에는 타이밍이 있으므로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회피기도 있구나. 이렇게. 근데 게임이 되게 그래픽도 나쁘지 않고요. 원소술사 스킬 한번 이렇게 체험을 할 수 있게끔 여기 기본 공격만 누르고 있어. 회피기. 컨트롤은 모바일로 하는 걸로. 되게 불편하네요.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야야야. 방향 설정이. 오, 일단 원소술사 화려합니다. 스킬 쿨 돌 때마다 원소술사 스킬 한번 빠. 셋 중 하나 선택? 실버. 회원권 한정 보상. 회원권을 사야 받을 수 있는. <laughs> 이게 뭐야? 임시 보관함 가면 골드 회원 보너스 경험치. 이것도 회원권이 있네요. 아, 구매를 해야 4,400원, 9,900원. 일단은 좀 찍먹만 해보겠습니다. 충전 리워드 아직 얻을 수 없는 거고, 왜 저 자꾸 얻을 수 있는 것처럼 이게 떠있죠? 일단 좀 빠르게 빠르게 스킵하면서 게임 어떤 느낌인지 좀 보겠습니다. 아, 이건 아까 얻어준 장비 같죠? 이렇게 뜨네요. 게임이 깔끔한 것 같긴 한데 일단 약간 과금 패키지를 보니까 이 제가 기존에 좀 <laughs> 안 좋은 기억이 있던 게임사거든요. 이 게임사가 뭔가 그때 좀 안 좋았던 기억이, 그냥 모바일로 하면 컨트롤이 좀 간편할 만한 그런 UI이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컴퓨터로 키 매핑이 안 되어 있어서 좀 불편합니다.
대충 해보시면 어디서 많이 해봤던 살짝 좀 던파 느낌, 제가 기존에 알아봤던 대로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되고,
일부 몬스터는 슈퍼 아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슈퍼 아머는 잊고 있습니다.
슈퍼아머를 아까 이걸로 제거하라 했죠. 이 스킬로.
적에게 데미지를 가하여 쉴드를
일단 빨리 제거해주고 스킬 한 빠. 뭐야? 빨려 들어가. 도와주러 왔나 얘? 얘 뭐죠? 오, 건장한 남자가 도와주러 왔어. 캐릭터 선택창에 있던 전사 아닌가? 네, 그 캐릭터 같아요. 셋 중 하나? 아니 이것도 회원권? <laughs> 이건 좀 평점. 이게 말 그대로 그냥 전투력이란 말이에요. 아, 약간 이거 뜨는 UI는 좀 아쉬운데. 오, 스킬이 많아졌어요. 이게 약간 꿈속이라 해서 이제 미래의 원소술사 스킬, 좀 끝판왕 스킬들을 좀 볼 수 있는 게 아닌가. 한번 보자.
숨겨진 힘이 각성했습니다.
각성 스킬. 오.
각성 스킬을 사용하여 적을 처치하세요.
와. <laughs> 와우, 전체 공격? 오. 지금 스킬 하나 또 누른 것 같은데 스킬 굉장히 화려합니다. 와, 아, 이거 아까 썼던 스킬이네. 요것도 한번? 스킬 다 써! 와! <laughs> 오, 이거 뭐야? 오. 오. <laughs> 인게임 전투는 좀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드는데, 보상 먹어. 자꾸 왜 빠방 빠방 거리죠?
어둠의 신 클로닌 앞에 무릎 꿇어라.
오, 이거 뭐지? 스킬 다 퍼부어요? 모아주고, 와우. 이건 뭐지? 얼음. 너무 많이 썼나 스킬? 올리고? 약간 전형적인 법사인데, 야야야야, 스킬이 <laughs> 연속으로 누르니까.
곧 소용없게 될 것.
화려합니다. 자, 일단 컨텐츠 좀 열어보겠습니다. 뭐들이 있는지. 자, 일단 컨텐츠 좀 열 만큼 좀 게임을 해봐야겠죠? 아, 이 왼쪽에 평점 떠있는 게 너무 별로다. 이것도 별로고요. 나머진 좀 괜찮은데, 비지엠이나 스킬? 아, 여기서 스킬을 활성화시킬 수가 있구나.
새로운 스킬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설정, 스킬 버튼 설정까지. 빠른 레벨업. 어우, 야, 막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몰라요. 자동 길찾기는 있네요. 아, 자꾸 불편하게 자동 구매하라고 떠가지고, 이게 클릭을 <laughs> 하게끔 만드는데 클릭하면 구매하래요. 이거 좀 별로다. 일단은 자동 사냥은 없는 것 같죠? 이건 좀 취향을 탈 수가 있겠는데, 게임 진행 자체는 아직까진 빠릅니다. 아직 튜토리얼 같은 느낌이긴 하고. 원소술사 스킬 한번? 제가 이런 게임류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할만한 것 같아요.
게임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뭐 이제 과금 유도나 이런 게 심할 수도 있겠지만, 이거 뭐지? 오, 이것도 부술 수 있다. 다 아파 보여요 일단. 에라 몰라. 아, 이런 보스 상대 데미지 넣을 때 뭔가 캐논이 좋을 것 같았단 말이죠. 다른 직업이. 혜택.
신규 모험가님을 위해 레벨업 보상을 준비했어요.
그쵸. <laughs> 이런 거 있어줘야지. 오, 무료 수령? 아니 뭐야, 무료 수령을 24시간 후에? <laughs> 이건 또 무슨 신박한? 벌써 쎄한데 일단 좀 더 해봐야겠지만. <laughs> 보니까 파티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매칭 중 이렇게 떠있는 거 보니까 제가 매칭을 누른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좌측에 이 등급? 등급 달성하려면 SSS 3개 달성하려면 뭐 데미지 안 받고 뭐 부활하지 말아야 되고 막 이런 게 있네요. <laughs> 공중에 띄우는 거? <laughs> 소리 왜 이래. 근데 아직까지는 좀 막히는 거 없이 진행이 되는데, 이런 게임들 또 과금 없이 막히게 되면 약간 좀 별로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과연 제가 거기까지 게임을 할 수 있을지. 약간 이런 게임 던전 깨나가면서 장비 얻고 뭐 강화하고 뭐 이런 느낌의 게임 같은데, 솔직히 막 이런 스타일이 제 취향은 <laughs> 아니라 약간 진행하면서 살짝 이제 하품 좀 나오고 약간 좀 졸린데, 여러분들은 좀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좀 이런 뭔가 회원권 강요하는 느낌? 이것도 좀 별로고, 근데 뭐 취향을 탈 수 있겠습니다만 뭐 그래픽적인 부분이나 UI는 생각보다 좀 괜찮았는데, 사실 지금 맵을 이곳저곳 다 돌아다니고 있지만 결국은 던전을 깨는 단순한 방식입니다. 근데 뭔가 어쨌든 반복되는 작업인데 이 자동이 중간중간은 좀 있을 법도 한데 뭐 그런 게 없는 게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쉽지 않나. 이게 너무 자동 기능에 조금 <laughs> 오, 이거 멋있다. 근데 뭔가 법사 스킬이 아닌 것 같아요. 이 자동 기능에 좀 길들여졌나? 뭔가 없으니까 더 불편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픽적으로나 뭔가 UI적으로나 괜찮은데 약간 이제 게임사나 <laughs> 이런 거 봤을 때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도 게임 자체는 나쁘지 않네요. 그냥 연속으로 와 <laughs> 이게 약간 빛 느낌이고 어둠 느낌이네. 이 스킬이 빛이고 이게 어둠. 고기인가? 이거 뭐야 이거는? 귀여운데요? <laughs> 큐이? 길드. 오, 슬슬 뭔가 컨텐츠가 열립니다. 그리고 이제 유저들이 이렇게 안에서 보이는 것 같아요. 뭐 뉴비 등장 뭐 이런 게 보이네. 정령? 펫인가?
일정 시간마다 무료 소환 기회가 주어집니다.
뽑기가 있네요.
놓치지 말고 소환하세요.
슬라임, 아까 그거 아닌가? 백호?
축하드립니다. 정령과 계약을 맺었습니다.
전투 축복 수호에서 하나씩 선택할 수가 있네.
정령을 출전시켜 사용해보세요.
한정 할인. <laughs> 그 팝업창 뜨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계속 막 전투하고 하다 보니까 컴퓨터라 그런지 몰라도 조금 피로도가 느껴지긴 하거든요.
정령 스킬 사용 시 전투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뭔가 이런 반복되는 작업에는 자동 전투도 나쁘지 않은데, 정령, 오, 뭐야, 엄청 센데? 그냥 스킬이었구나. 같이 싸우는 그런 게 아니라 아예 스킬이었네요. 오, 뻥뻥뻥뻥 넉백에. 아, 이거 먼저 깔걸. 뭔가 스킬 연계가 좀 잘못된 느낌? 오, 좀 세졌어요, 보스가. 슬라임, 슬라임. 이게 같이 싸우는 게 이렇게 스킬을 쓰는 거, 와, 엄청 세요, <laughs> 슬라임 데미지. 약간 펫 망게임 느낌이 좀 나는데, 펫 뽑기가 굉장히 좀 중요해 보이죠, 이런 거 보면. 페스티벌. 이건 출석 이벤트 같은. 계정당 하나. 받아. 500회 뽑기. <laughs> 10회 소환 한번 해볼게요.
어때요? 전 생각보다 많은 도움이 되죠?
뭐지 이거? 뭐가 나오지? 펫!
정령에게 꼭 잘해주.
오. 다시 한번 페스티벌 누르면 슬슬 뭘 주죠? 더 할 수 있다. 아, 이 중에서 하나를 고를 수 있는 거구나. 더 해봅시다. 어? 색깔이 달라. 5성? 여명 릴리스 게임즈? 이러면, 아, 이 중에 하나 선택할 수가 있네. 유저가 각성 스킬을 사용하면 릴리즈가 나타나서 캐릭터에 부착해서 20초 동안 최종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여명이 4개의 meteor를 사용해서 적을 공격하고 적을 명중해서 잠깐의 delay 후에 대량의 데미지. 총 데미지 양 차이가 나긴 하는데, 아니 이거 둘 중 하나만 선택할 수 있나? 그런가 봅니다. 전속 엠블럼에서 전투형 정령의 공격으로 크리티컬이 발동할 때마다 남은 쿨 타임을 10%씩 감소시켜요. 요거는 스킬 공격력 플러스 12. 그 후로 발동될 시 캐릭터의 스킬 공격. 뭔가 이거보다 이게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이거 좀 간지나긴 하는데 일단 요거 선택을 해놓고 10회 소환 더. 어차피 이게 더 할 수 있는 것 같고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것 같고. 어? 백호? 아니 백호 아까 한정에 있던 거 아닌가요? 평점은 근데 낮아. 뭐야 이거. 초대 이벤트, 정령 인연, 무료 패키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무료 패키지 하루 뒤에 받을 수 있는 게 좀 그렇다. 이거 뭐 패키지가 이렇게 많아요. 요게 반짝이는 거 보니까 요게 좋긴 한가 보다. 평점이 일단 높거든요. 남은 기회가 지금 매일 로그인할 때마다 행동력 25. 아, 좀 더 할 수 있네요. 이건 좀 더 게임 하면서 나중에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진짜 그래도 500회 느낌의 뽑기를 주긴 하네요. 완전. 그러니까 뽑기권 안 주는 경우도 있긴 한데 뭐 주긴 합니다, 이 게임은.
근데 물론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느낌이라 완벽히 500회는 아니긴 해요. 일단은 뭔가 렉이 안 걸릴 것 같은? <laughs> 어느 기종에 가도? 이걸 칭찬이라 해야 될지 뭘지 모르겠는데 뭐 최적화가 일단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스킬 퍼부어 그냥. 슬라임 맞다. 슬라임 뽕. 에이? 아까 썼던 것보다 뭔가 약했어. 뽕. 뭔가 지금 제가 잠을 얼마 못 잔 상태라 뭔가 앉아서 하기에 좀 피곤한데 뭐 누워서 계속 막 아무 생각 없이 좀 하다 보면 좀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하다 보니까 꽤 괜찮네요 게임. 성좌의 힘 이거 나온다. 뭐 달리는 거 없나? Spec up 별게 다 있긴 해요. 아, 이제 탑 올리는 컨텐츠가 좀 생기나 봐요.
획득할 수 있고 강력한 진급 속성을 획득하게 됩니다.
예, 진급할 수, 오, 진급? 진급까지는 해야지. 뭐 던전 있고 탑 있고 뭐 다른 게임에서 워낙에 많은, 이건 좀 제한 시간이 있습니다. 뭐 그런 것들이라 최대한 좀 많이 모아놓고 그냥 퍼부어! <laughs> 퍼부어! 오! 뭔가 연계해서 들어가니까 더 센 느낌? 슬라임 안 썼네. 슬라임. 슬라임! 오, 슬라임 진짜 세요. 나보다 센 것 같아, 슬라임이. 빡, 이게 때리는 맛이 있어요, 법사. 뭐 다른 직업들도 한 번씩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오늘은 약간 찍먹 정도로 한번 전직까지만 해보고. 소환 결과 이건 뭐야? 이 창 오류 같아요. 견습 3까지 진급. 이제 슬슬 튜토리얼 속도가 좀 느려지긴 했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이제 게임이 진행이 되는 것 같고, 기대 반 우려 반으로 시작을 했지만 나쁘지 않다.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좀 게임이 깔끔하긴 한데 좀 UI적으로 좀 중국 게임 느낌이 나는 좀 그런 게 있어서 좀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 누워서 뭐 별 생각 없이 좀 시간 녹이기 좀 <laughs> 괜찮은, 좀 할만한 게임인 것 같다. 갓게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뭐 할만한 게임 정도라 좀 느낌이 듭니다. 일단 오늘은 이 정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 뭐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리고, 좀 더 해보다가 재밌고 뭐 그러면 여러분들 반응이 좋다면 다음 영상에 또 한번 제로나인 영상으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행복하시고요. 무엇보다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